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장애학생 지원센터에 있는 조현정 교수입니다. 어, 이천이십이 학년도 어, 우리 신입생들 정말 정말 즐겁게 시작할 것이라 생각하고요. 어, 여러분들과 함께 저는 어, 유아교육과, 그다음에 기독교 교육과, 특수교육과 개론 수업을 어, 하게 될 거고요. 앞으로 어, 저는 장애학생 지원센터에서 열심히 장애학생들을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장애학생 지원센터 어떤 곳인지 여러분 궁금하실 텐데요. 서울신학대학교의 아주 아주 자랑스러운 장애학생 지원센터, 지금부터 어떤 곳인지 여러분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자, 장애학생 지원센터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천이십이 학년도 함께하는 장애학생 지원센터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어, 보시는 것처럼 전화번호, 팩스번호, 그다음에 이메일 주소가 이렇게 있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 또 우리 장애학생 지원센터와 함께 어, 어떤 일을 하고자 하는 학생, 또 함께하고자 하는 학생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장애학생 지원센터는 도대체 뭐 하는 곳일까요? 네, 목적 우선 보도록 할까요? 어, 장애학생의 학습권 보장, 그다음에 교내생활 지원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목표는 뭘까요? 장애학생의 학습 의욕, 그다음에 공동체 일원으로서의 자긍심을 고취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어, 짜잔. 네. <laughs> 자, 장애학생 지원센터에서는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야 여러분들이 아, 장애학생 지원센터에 가면 이런 분들이 있구나 하고 알게 되겠죠. 네, 장애학생 지원센터에는 예, 저, 바로 저입니다. <laughs> 네, 조현정 교수가 함께 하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상담부터 시작해서 장애학생 지원센터의 전반적인 운영을 여러분들과 함께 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 함께 하, 해야죠. 그죠? 네. 그리고 이제 홍하연 조교님, 짜잔. 네. <laughs> 우리 홍하연 조교님이 여러분들의 그런 예, 지원과 관련된 부분이라든가, 그 다음에 자잘한 어떠어떠한 도움들, 이런 것들을 아주 세심하게 잘 챙겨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장애학생 지원센터에는 조현정 교수와 홍하연 조교가 여러분들을 만나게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장애학생 지원센터는 어떤 일을 할까요? 네, 장애학생 관련 지원에 관한 전반적인 사항을 함께 하고요. 어, 그래서 그 중에는 장애학생 편의기기 지원, 그다음에 학습 보조기기 지원, 그리고 교육보조인력 배치, 그리고 정보접근 지원이라고 하는 이렇게 다양한 여러분들이 서울신학대학교를 다니면서 불편함 없는 그런 학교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럼 누구를 지원할까요? <laughs> 네, 어, 서울신학대학교의 학부, 그다음에 대학원 재학 중인 장애 학생을 지원하죠. 지원을 요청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장애학생 지원센터 교수, 예, 조현종 교수와 상담을 하고 나서 장애학생 등록카드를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장애인 복지카드를 여러분 지참하고 오셔야 저희가 확인이 되고 그 과정에서 여러분을 어떻게 도울 것인지 함께 의논하게 되죠. 오, 장애인 등록증이 없다고요? 예, 그런 학생도 한번 방문해 주세요. 만약에 도움이 필요하고 어, 적절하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네, 본관 삼 층 엘리베이터 옆 삼백일 다시 일 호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서울신학대학교 정문을 짜잔 하고 들어오면 맨 꼭대기에 가장 먼저 보이는 곳이 본관인데요. 그 본관에 엘리베이터가 있지 않습니다. 본관 바로 왼쪽, 여러분 정문에서 올라오면서 왼쪽에 보시면 어, 본관 건물 왼쪽에 네, 엘리베이터가 따로 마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엘리베이터를 타고 삼 층에서 내려서, 어, 내려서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시면 어, 바로 본관으로 연결되는 다리를 건너게 됩니다. 예, 다리요? 예, 그렇다고 해서 뭐 멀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잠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혹시 몸이 불편한 학생들의 경우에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용 시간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고요. 학기 중에는 이렇고요. 방학 중에는 시간이 조금씩 변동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또 이 안내에 따라서 어, 이용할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교내 생활, 그 다음에 학업 관련 상담, 그 다음에 학업 관련 지원, 교내 생활 지원, 교내 생활 상담, 어, 예, 뭐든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장학금 상담, 네, 하고 싶죠? 네, 장학금에 관련된 상담, 그 다음에 취업 상담도 함께 합니다. 또 면학 지원을 위한 컴퓨터 대여, 컴퓨터 사용 모두 다 가능하도록 할 건데요. 어, 장애학생 지원센터에는 데스크탑, 랩탑, 네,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랩탑의 경우는 여러분 대여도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그다음에 복사, 스캔, 팩스 서비스 다 무료로 가능합니다. 어우, 얼른 장애학생 지원센터로 오고 싶죠? 네. 그리고 여름에는 시원한 쿨음료, 겨울에는 따뜻한 핫음료 무료로 다 제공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주 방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교내 생활 편의 제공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할까요? 네, 수어 통역 우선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신청을 하는 학생에 한해서 수어 통역이 가능하도록 어, 저희가 지원하고요. 그다음에 속기 지원도 가능하죠. 또 총학생회와 연계해서 사물함 우선 배정을 실시합니다.
또 장애학생 전용 높낮이 조절 책상이 강의실 내에 아, 위치되도록 하고요. 그 배치 아래에서 여러분들이 어, 강의를 잘 들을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또 장애학생 휴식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또 자세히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리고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장학금 상담, 그다음에 예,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고충이 있다면 그런 상담들 다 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학교 생활하면서 가장 궁금한 건 학습 지원에 대한 부분일 텐데요. 네, 일 학년 신입생들의 경우에, 새내기들의 경우에는 우선 수강 신청의 기회가 없었네요. 네, 하지만 이 학기부터는 우선 수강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여러분이 학습함에 있어서 어려운 점이 있다면 튜터를 지원해서 학습에 도움이 되도록 하고요. 학습 자료가 제공되도록 합니다. 또 학습 보조공학 기기를 대여할 수 있도록 해서 어, 혹시 청각이나 시각 또 다른 어, 뭐 지체 이런 부분에서 어려움이 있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학습 보조공학 기기 어떤 것이 있는지 꼭 장애학생 지원센터를 방문하셔서 함께 상담하시고 필요한 것을 대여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장애학생 지원센터는 어떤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을까요? 네, 지금 뭐 여러분들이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을 하고 있지만 이것뿐만 아니라 또 장애 학생들만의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을 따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과정 말고도 또 있으니까요. 어, 또 궁금한 점들은 이때 좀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장애 학생들만의 간담회가 준비가 돼서 학교 생활을 하면서 어려운 점, 또 어, 좋았던 점, 또 이러이러한 것들은 조금 더 개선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건의사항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죠. 또 장애인식 개선 프로그램 어, 저희 장애학생 지원센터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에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캠페인, 뭐 이런 것들도 이 프로그램을 어, 함께하고 있습니다. 또 장애학생 관련 행사, 그리고 취업 프로그램, 또 대학 내 센터 연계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우리 장애학생들이 학교 생활하면서 어려움이 없도록 함께하는 그런 장애학생 지원센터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장애학생 지원센터가 어떤 곳인지 한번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아, 장애학생 지원센터라는 곳이 있어서 아, 우리가 함께하는 다른 친구들, 나하고 또 다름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학습을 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구나라는 것을 아셨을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함께 장애학생 지원센터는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봤는데요. 어, 여러분 공간 왔다 갔다 하시면서 어, 궁금하신 점 있다면 꼭 장애학생이 아니더라도 네, 오셔서 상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특수교육학 개론 수업을 한다고 이야기했죠. 여러분들 진로 선택에 있어서 뭐 특수교육학을 전공하고 싶다던가 또 대학원 진학에 있어서 어, 함께 나눌 이야기가 있다면 언제든지 저, 네, 조현정 교수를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장애학생 지원센터 본관 삼 층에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과 자주 만나, 만나고 그리고 함께하는 장애학생 지원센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가웠습니다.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